이것은 학교 폭력입니다. 이것도 학교 폭력입니다. 그럼 이 행동은, 이 행동은, 이 행동은, 이것도 학교 폭력일까요? 네, 맞습니다. 학생인 피해자가 상처를 입는 모든 행동이 학교 폭력입니다. 때리지 않아도, 빼앗지 않아도 상처받는 이가 있다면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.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선 가급적 친구들과 함께 큰 길로 등하교합니다. 위험을 느낄 때는 등하교 방법을 바꾸거나 부모님과 동행합니다. 단체 활동 참여로 친구를 사귀고 학교 폭력 당하는 친구를 모른 척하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학교 폭력을 당했다면 112 또는 117로 전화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. 학교 폭력 모두의 관심과 실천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.